안녕하세요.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오늘의 증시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증시 톡톡 이송입니다. 26일 목요일 정말 많은 이슈들과 함께 장이 마감했는데요. 오늘의 장 상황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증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빨간불을 켜며 시작했던 국내 증시가 아쉽게도 조정을 받았는데요. 코스피는 개인이 4,400억 원 넘게 매수했지만 하락하며 끝났고요. 코스닥은 마지막에 반전을 보여주며 조금 오르고 시장 마감했습니다. 지난밤 세계 시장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뉴욕 증시 지수가 또 모두 상승했는데요. S&P 지수는 올해 51번째, 나스닥 지수는 올해 30번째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또 국채금리가 상승세를 타는 모습과 함께 은행주가 강세를 보였고 경제재개 수혜주들도 동반 상승했습니다. 유럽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는데요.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을 앞두고 움직임을 최소화한 것 같네요. 한편 우리나라는 기준금리를 0.25%포인트 인상했는데요. 지난 3월 기준금리 0.5%포인트를 한 번에 낮추는 빅컷을 단행했고 5월에 추가 인하를 통해 금리를 빠르게 낮추는 등 코로나 이후에 9번에 걸쳐 동결했지만 이제는 인상된 0.75%가 되었네요. 내일 세계는 또 어떻게 변할지, 우리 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증시톡톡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8월 26일 오늘의 급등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제 급상승한 종목이 오늘도 또 엄청난 화력을 보였습니다. BDI가 이틀째 가격 제한폭까지 오른 건데요. 폐암뿐 아니라 소아골역증에도 효과가 있다는 소식과 함께 이틀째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. 지난주에는 반기보고서 의견 결절을 받으며 29% 가까이 하락했었는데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가진 만큼 앞으로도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2차전지 관련 기업인 조일알미늄이 강세를 보였습니다. 롯데알미늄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과 함께 장중 25% 이상 상승한 건데요. 이 협약을 기반으로 롯데알미늄은 사업 확대를 위한 안정적 공급을 확보하고 조일알미늄은 판매처 확보로 양사 간 시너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. 닭고기 하면 생각나는 회사죠. 마니커가 장중 최대 20%가 넘는 하락을 보였는데요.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감자와 유상증자를 실시한다는 소식이 있으니까요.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장 핫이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정말 많은 이슈들이 있었는데요. 그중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할 내용 골라 정리해왔습니다.
우리의 삶에 코로나가 찾아오며 비대면이라는 키워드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 특히 메타버스는 올해 세계 IPO 시장의 최대 키워드였던 만큼 앞으로가 더더욱 기대되는 산업입니다. 오늘은 펄어비스가 메타버스 플랫폼에 구현한 신작이죠. 도깨비의 새 영상을 공개하며 장중 23% 이상 상승하는 등 주가가 강세를 보였고요. 이번 달 초 삼성전자의 메타버스 합류 소식과 함께 주가가 강세를 보였던 코세스도 장중 최대 10% 가까이 오른 모습입니다. 또 C랩과 넵튠, 이노랩 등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빨간불을 켠 오늘 시장이었습니다. 8월 26일 목요일, 한국은행이 통화정책을 정상화하며 자산시장의 조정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지만요. 그래도 증시톡톡과 함께라면 통장에 빨간불 꼭 들어올 겁니다. 저는 내일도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함께해 주실 거죠? 안녕!